네, 대프리카로 불리는 대구에서 주거 취약계층은 여름나기가 더 힘들죠. 특히 에어컨도 창문도 없는 쪽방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하루하루가 더 고통인데요. 대구시가 쪽방 주민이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냉방 설비를 갖춘 모텔을 임대해주는 사업을 시작했는데 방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안혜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좁은 복도를 사이에 두고 다닥다닥 쪽방이 붙어 있습니다. 선풍기 하나로 더위를 식혀보지만 뜨거운 바람만 나옵니다.
복도가 창문도 없이 이렇게 사방으로 막혀 있어서 쪽방 주민들은 더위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더위에 잠 못 드는 밤이 더 괴롭습니다.
아무래도 파란 창문이 작으니까 이제 환기가 안 되고 이러는 거 보니까.
하지만 이제는 쪽방 주민들이 시원한 곳에서 잘 수 있게 됐습니다. 대구시가 구월 초까지 모텔을 임대해 주민들이 거주할 수 있게 해준 겁니다.
아니, 천당이지, 천당. 하느님이 사는 데. 그리고 방도 넓고 마음이 넓어지잖아.
그런데 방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당장 서른다섯 명을 모텔로 보내기로 했지만 아직 여덟 명분밖에 방을 구하지 못한 상황. 여름 성수기 장기 투숙할 방이 없는 데다 모텔 측이 쪽방 주민을 꺼리기 때문입니다. 대구시가 지원하는 금액이 월 사십만 원 정도여서 모텔 업주들은 사업 참여에 소극적입니다.
어쩔 수 없어 받아들이고 방세가 우리가 그걸 칠십만 원씩 해놓고 사십만 원 해드리는데 그래. 내가 좀 많이 손해갈 수는 없잖아.
애초 대구시는 폭염 기간 냉방 설비를 갖춘 빈 임대주택을 제공하기로 했지만 물량이 없어 한 건도 추진하지 못했습니다. 이달 들어 부랴부랴 쪽방촌 폭염 대책으로 모텔을 대안으로 내놨지만 미숙한 준비로 반쪽짜리 정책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KBS뉴스 안혜리입니다.